오늘은 인디에프 요거에 대해서 한번 해볼 텐데 거래량이 한 300만 주 정도 터졌어요. 보시면은 뭐 시가총액이 1,000억이 되지 않죠, 그죠? 그 다음에 난신적자 종목, 이 빨간색만 하지 않으면 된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목이 터져라 이야기를 해도 제가 영상 하루에 올려드리는 거 거의 90% 이상이 이렇게 거래량 터졌는데 대부분 이런 것들이더라. 그만큼 여러분들은 주식을 하면 할수록 지옥으로 빠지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. 제 영상 보시고 화가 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주식 안 맞는 분들이니까 주식 그만두셔도 되고요. 제 영상 보시고 깨달음이 있으신 분들은 꾸준하게 시청을 하시면서 여러분들 스스로를 바꾸지 않으면 가족들 모두 다 여러분들 때문에 거리에 나앉는다라고 생각하셔도 좋아요. 보시면은 글로벌 세아의 1인이 65% 정도 가지고 있지만 부채 비율 보세요. 여기 글로벌 세아가 아무리 대기업이라고 하더라도 이 부채 비율을 갖다가 하면서 이 회사를 유지할 가능성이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정상적인 회사고 정상적인 루트가 있다라고 하면은 안 되는 사업을 갖다가 개편을 하거나 제거를 하는 게 맞는 거겠죠. 여러분들처럼 주식 물렸다 그래가지고 야, 여기에다가 돈을 투자해가지고 우리 한번 살려보자, 이런 식의 방식은 절대 없다라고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